자, 이 나무는 서비스로 드릴게요. 사신 분한테 이 나무는 서비스로 드릴게요. 나중에 불 떼시라고.
돈 받으신 거예요?
자, 30 계십니까? 30. 50 갑니다. 50만. 자, 하나 사서 이런 거 사셔야 돼요. 자, 50만.
제가 이제 지난날가
자, 50. 50 하신 거예요? 자, 50만.
일 안 하는 날 나오고.
자, 50만. 자, 50.
어제
자, 50. 요즘 이런 물건 보기 드물어요. 자, 50 안 계시죠? 자, 50. 자, 50. 자, 콜가는요? 응? 90. 자, 콜가는 90이라니까 혹시 50 안 계시죠? 자, 50 안 계시죠? 자, 내리고요.
여기 올려줘. 제가 드릴게요.
분만 사각분에다 분만 또 높이 서놓고 해놓은 식으로 해놓으면, 예, 나무는 딱 떨어지네요. 밥이 많이 차 있으니까. 자, 육송입니다. 육송. 자, 5만 계세요. 5만. 5만, 5만. 자, 8만 갑니다. 8만. 자, 8. 자, 8만. 자, 8만. 가지별이 잘 됐잖아요. 육송이다가.
8만 났어요.
예. 자, 10 계세요. 10. 자, 10만. 자, 10만. 자, 10만. 육송에 찰사거리 다 돼 있고 더 이상 손볼 곳이 없어요. 손볼. 6월 중순에서 하순간에 잎뽑기만, 아니 단연만 해주시면 돼요. 단연만. 자, 10만 안 계시죠? 10만. 자, 10만. 자, 10. 이거 10 된가요? 안 돼요. 아니, 하나 팝시다. 아니, 그냥 10만 하나 팔아. 어렵게 내가 하나 팔아. 그냥 10만 딱. 감사합니다. 10 낙찰. 하나 팔아줘. 내가 12는 내가 나중에 받아줄게. 아, 잘 사셨어요. 이것도 육성입니다. 육송. 자, 육송이고 자연곡 거의 자연곡입니다. 자, 산채목으로 해도, 예, 다 믿겠네요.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소나무가. 자, 이것도 10만 계세요. 10만. 자, 10만. 자, 10만. 자, 10만. 자, 10만.
예, 주세요.
5만 계세요. 5만. 5.
2만 원 스스로 가지고 11,000원.
5만. 8만.
민우야.
8만. 자, 8. 자, 8.
이거 11,000원.
내릴까요?
안 나와.
자, 육송. 자, 10만 안 계시죠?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만. 이 철사거리 값도 아니라니까 지금. 이 정도라면 철사도 기본 10에서 15주라게 합니다. 15. 자, 10만 안 계시죠? 자, 10만. 관리가 잘 된 나무라 바로 이거 키우시면 돼요. 자, 시기에 맞춰서 예, 잎뽑기와 단엽바 해주고. 자, 10 안 계시죠? 자, 10만. 자, 10. 큰 나무 할만하고 소나무가 안 오는데 단풍나무 한번 해보고요. 예. 한 사람 어디 갔을까?
카드 들고.
아, 그래. 왜 안 날 것 같은데?
들어와, 들어와.
계시네. 어이구, 잘하네. 자, 육성. 자, 육성입니다, 육성. 자, 자연, 이거 산채목입니다, 산채목. 자, 50 계십니까? 50. 자, 50. 자, 무니모 50. 자, 50만. 50. 80 계십니까? 80. 자, 80. 50, 50, 80. 자, 80만. 자, 80만. 자, 80만. 자, 80. 자, 80. 80만. 자, 80. 자, 80. 안 계시면.
10만 원인데 10만 원이나 10,000원 카드 같아.
아, 사람은 이쁘네요. 자, 5만 계세요, 5만. 자, 사람 5만. 자, 5만. 자, 5만. 자, 5만. 자, 10만 계신 거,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만. 자, 10 안 계시죠? 소나무는 그만. 소나무 그만하고 다른 거 줘봐요. 단풍나무 줘봐요, 단풍. 아, 그래요?
좀 이따 한번 더 해줘.
예. 좀 이따 시간 남으면 소나무 한번 사고 내일 있으니까요. 예. 자, 다음에 누군가요?
강원.
강호사님. 자, 우리 강호사님은 또 손만 잘 드세요. 예. 이거 아, 진공, 무늬진공인가? 자, 무늬 이렇게 올랐네. 도자기 보내다가. 꽃대 이리 올, 꽃대 이렇게 보시죠, 꽃대.
자, 3만. 자, 3만. 3만 5만. 자, 5만. 자, 문의진공 5만. 자, 5. 자, 5만. 자, 5. 어때 올라오고 문의 올라오고. 자, 5만. 혹시 4만 계세요, 4만. 자, 4만. 자, 4만. 이 꽃이 활짝 피해버려야. 예. 자, 4만 5만. 자, 5. 자, 5. 자, 4만 나오네, 4만. 그래요? 그러지. 분위기는 잘 타. 이거 내 앞으로 안 하세요. 또 처먹으면 또 안 나가면 또 안 돼. 자, 소사. 자, 도자기 버리다가. 자, 석부입니다, 석부. 자, 3만 계세요, 3만. 자, 3만. 소나무 관리 못하면 다 죽어요. 근데 이 소사는 죽을 일이 없어. 소사는 물만 잘 주면 무조건 산다니까요. 소나무는 물 맞춰야죠. 바람, 햇빛, 이모, 그래서 3만 하신 건가? 예. 석부입니다, 석부. 자, 5만. 다 지금 같이 교환은 안 되네요. 예. 소나무하고 교환은 안 돼. 예. 자, 5만. 자, 5. 소사가 좋아요. 키위 좋고. 자, 5만. 자, 5. 자, 5만. 자, 소사 석부 5만. 자, 5. 자, 5. 혹시 4만 계세요? 자, 4만. 4만까지? 4만. 낙차!
어버이날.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선물하신다네요. 네. 자, 홍자단. 자, 홍자단 꽃이 굉장히 이쁩니다. 피어나면 빨갛게 이뻐요. 자, 3만 계세요, 3만. 자, 홍자단. 홍자단 의외로 비쌉니다. 자, 3만. 홍자단. 자, 3만. 3만. 자, 이건 그냥 콜가 4만입니다, 4만. 이건 전국 공시 가격이에요.
왜 그래?
아, 5만인가?
전국 공시가격.
잠이 썩겠어?
자, 콜가 5만원이라는데 내가 오늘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4만까지 드릴게요, 하나만. 자, 4만 하실 분. 자, 4만. 감사합니다. 헬낙차. 형, 잘못 샀네. 이거 더 이쁘네요. 훨씬 넓고, 예. 넓고. 자, 이것도 그냥 4만 하실 분. 홍자단입니다, 홍자단. 4만. 자, 4만. 다 5만, 이모. 이모. 낙차! 이거 잘 사셨어요. 뒤에. 네, 황금, 저 덮밥. 덮밥입니다, 덮밥. 여과치가 아니에요. 자, 꽃대 다 물고 있어요. 자, 이거 이제 햇빛을 많이 보면 또 노래져요. 자, 3만 계세요, 3만. 자, 3만. 자, 3만, 3만, 3만. 자, 5만 갑니다, 5만. 다 우리 유튜브 보면 아시겠죠? 편하게 다 나갔죠? 자, 5만 안 계세요. 꽃이 그렇게 이쁩니다, 꽃이. 자, 5만.